아, 이걸 또 먹으려고 하네.
껴도 되죠 뭐.
그럼 되지, 그래.
어설트가 이길 건데.
<laughs> 덤벼, 덤벼.
<laughs> 덤벼.
왼쪽, 오른쪽 구석 bind.
아, 맞다. 유하, 하이.
아이씨.
연막 깔았어.
다리 걸었어요.
걸었어.
여기 다 건 거 같은데? 피가 다 없는데? 혹시 내가 bind 안 걸었다, 손. 그럼 나중에 프리님이 bind 걸죠.
아, 안 걸었어.
다음 거. 좀 비빌게요. 이거 힐라 한 번 더 텔포 타면 빠져갖고 한 풉시다. 왜냐면 내가 mana가 없거든. <laughs> 네. 와, mana 없어. 252 남았다.
네, 왜 그러지?
아, 해도 나왔다. 아,
아, 오케이. 이거 풀 때 해도 드림.
천천히.
네. 하나 남았어요.
알았어요.
오른쪽에 있어.
저는 오른쪽.
오케이, 가운데 스임비. 이거 해로 드림. 아, 펜블라 설정 안 했네.
방금 펜물량 설정하다가
까비. 딜세네.
오, 오 사이클이면 깨겠네.
네. 프레이 5사이클 되겠다. 와, 어그로 누가 끌었냐? 개 잘 끄네.
에메랄드.
아. <laughs> 피 관리 좀 해주세요. 한 번만 풀죠. 저희 개십 고수라서 한 번만 풀어도 될 듯. 프림 디펠. 한 27분 45초부터 봐줄게요. 아니다, 다시 35초. 피 관리 좀만 해주세요. 뒤에 써야 돼. 잘 맞을게요. 이거 지금 3개 남았는데 35초니까 띄울게요. 좀 존버 약간 길어요.
네.
Fountain 떴으니까 드십시오.
쳤다.
오케이. 왼쪽. 트랩 힐라 보고. 오케이.
플러스.
존버.
풀었어요.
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다음 극딜 24초 남았으니까 빨리 풀고 bind 할게요. 프리님 bind.
네.
네.
아, 오더, 다른 사람 오더 듣는 것도 처음이네, 나는.
님 뭐 됐음?
아니, 아니. 난 맨날 권시 오더 들었잖아.
아, 맞네.
급파 터졌어.
터졌다. <laughs> 오케이. 지금 두 개 남았으니까 두 개 딱 풀죠? 힐라 위치 보고 bind 위치 정할게요. 가운데 한번 끌면 좋아요. 아, 플라워 미쳤네. 가운데 갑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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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저
아니야, 나
왜?
먹을게요.
오케이, 오른쪽, 오른쪽. 아니야 했으니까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 이거 bind 저 가운데서 하면 속을 끊겨요.
아, <laughs> 확인.
잠시만.
오면 걸게요.
오케이.
컴컴컴.
아, 그런 약점이. 이 패예요. 이거 힐라 약간 뺄게요, 이거. 좀만 빠져서 딜 좀.
오, 270.
어이. 나이스. 뒷가시 튀어.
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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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. 아, 맞다, 이거.
바로 풀게요. 좀 이거 실 좀 없으니까 피 사리면서 해주세요. 와, 별빛이 고정할래요? 아, 미안. 농담임. 왼쪽.
하나.
이거 1분 남았는데 천천히 풀게요. 피관리 좀.
해골.
오케이. 고근, 고근. 저거 드시면 됨.
아.
제발. <laughs> 죄송합니다. 40초. 이거 한 개씩 맞을게요. 고근. 고근 안 맞나.
이렇게
아, 이걸 의지 못 썼네. 풀게요. 두 개 남았어요. 이거 3분만 할게요.
네. 나오겠네.
왼쪽에 있어요.
편하게.
오케이, 풀고 존버. 한 6초 존버. 나 뺄 때 가운데서 어블이랑 그 샤프 리필하죠. 오케이, 가운데 리필.
3분 bind죠?
네, 3분 봐. 45초, 아니 다시 55초 남았으니까 뒤까지.
보라.
보라.
아, 제발 제발 제발. 잡아냈어. 해도 깠네. 해도 같이 받으실 분 없네. 드릭 저 혼자 쓸게요. 프리님 피 없으니까 지금 30, 40초 남았거든요. 두 번 빠르게 풀게요. 해도 있어도 그냥 해도 아끼죠. 두 번 빠르게 풀게요.
이번에 bind 해요?
네, 이번에 bind 할 거예요. 이거 30초 남았으니까.
이게 바뀌었어요.
확인.
아니야.
이거 2, 30이에요 그러면?
아니요, 지금 전건 안 바뀌고 지금 이제 바뀌었어요. 다음 주.
아,
아, 터졌다. 다음. 근데 방금 필요한 바뀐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. 아이고 씨 힘들어.
나이스, 나이스.
그 10초 남았는데 아니 bind 못 던져요. 이거 한 번 더 텔포하면 할게요.
bind 있으신 분 누가 던질 거예요?
제가 던질게요. 이거 오른쪽에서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Bind 지금 던질게요.
이제 오시면 될 듯? 네.
던졌어요. 던졌어요. 프레이 받으러 오세요.
나 빼기 언제예요?
나 빼기 이거 그 2, 30 같은데? 저거 머리시가 줄어드는 게.
네.
예, 2, 30 볼게요.
2, 30으로 잡고 갈게요.
오케이. 이거 두 번 빠르게 풀게요. 2, 30 맞는 것 같아.
빠짐.
3월 전.
좀 빠르게 풀게. 빠르게 두 번 풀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 안 먹, 네.
놀빵님 1임. 놀빵님 1임. 살려주세요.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. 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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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오케이. 한 번 더. 한 번 더.
오케이.
빠르게 해야 돼요.
저 일단 두 개 맞아놨거든요?
오케이. 2, 30, 2, 30 맞음. 2, 30 맞음. 아까씨.
2, 30 맞아요?
초록.
오케이. 그냥 그럼 프리드 풀고 맞아야겠다.
맞아요, 맞아요. 확실함. 예. 저 3개 올렸음.
아, 네.
한 개 남았어요. 2개 남았어요. 저 4개, 최대 볼게요. 이거 왼쪽.
1초.
폼.
전보. 이거 나 빼기 두 번 보고 3분만 돌릴게요. 주기가 이래갖고. 오케이. 2030. 시련님 안 바꾸셔도 돼요. 3분만 돌릴게요. 한 개씩만 맞죠? 아, 뭐야. 지금 4개 남았는데 가시 보고 바로 풀게요.
들어 앞에.
곡은 한 개 남았어요. 제가 올릴게요. 아, 올렸네.
정했어요.
아. 또 한 개씩만. 아, 플라워 대박이다.
그럼 안 깔았는데?
뭔데? 근데 왜 어그로?
그래서
아니 뭔데? 아니 어그로 <laughs> 폰나워였노?
플라워네.
폰나워였네. 아 근데 뭐 허공에다가 저 bind 쓰던데 이 인간? 이 인간이 아니고 얘 뭐지?
저 그냥 센터에 깔까 일부러 센터에 안 깔았는데.
두 번 풀게요. 콜이냐고 저하고 피가 없음. 아, bind 맞았다.
세 개 더.
두 개 남았어요. 한 개 남았어요. 제가 맞을게요.
맞았어요.
맞았어요.
떨어질 것 같아요.
가운데 안 살리네.
셀퍼.
가죠, 가죠.
안 죽었다.
잠깐만.
나이스. 한 번 더. 40초 남았어요. 사람 적어서 여유롭게 풀어도 돼요. 아까시.
풀어.
씨, 아.
이야.
아, 끝났네.
디펠. 두 개 남았고 한 개 남았고. 너무 너무 빨리 나왔는데? 이거 풀고 전보 좀 길게 하죠.
풀게요, 풀게요, 풀게요.
오케이.
피 드세요, 피.
아, 맞으면서.
피 드세요.
나 빼고 오른쪽 구석 bind.
네. 피 관리해야겠네요.
오케이. 피 관리하면은 나중에 이제 나 빼고 괜찮아질 듯. 이거 bind 내가 좀 여롭다 하면 이제 던지셈. 그 잠복 관련돼 연막 저 막아주겠죠?
누가 던져요?
연막, 연막, 연막 깔아놔, 연막 깔아놔.
확인. 구석 리비요.
누가 던져요, bind? 제가 던질게요.
네.
네. 던졌어요.
와, 극딜 개세다.
이게 바뀌었어요.
확인.
다음
음,
18분 35초. 한번 풀게요. 아이, 아파라 씨. 디펠 못 줬어.
다음 뒤 조금만 더 하고.
확인. 5개.
서로.
아, 가시. 아, 아이고.
바뀌어.
아, 안 맞았죠? 1개.
한 개요.
제가 만든
오케이.
아우, 피 1252.
펌펌.
나이스.
4패, 4패, 4패.
매니아. 매니아 컷.
1분 남았는데 좀 사리면서 합시다.
고.
나 빼고 bind 할 거니까 시르링 바꿔 끼셈.
필라 저렇게 순간이동.
아, 이분 봐.
네, 2분 봐요. 나 빼봐.
오케이.
이거 다음 거 bind 제가 던질게요.
언제 풀어요?
지금.
이게 없으니. 오케이.
지금?
별빛님
저 일요일이라서 빨리 안 풀어도 되긴 해요.
버틸 수 있죠? 아, 확인. 아, 그러면 좀 18분 55초부터 풉시다. 5초 뒤에. 지금 풀게요.
이거 우리 업적 깰 수 있나?
아, 가능할 듯? 근데, 아, 일단 한 개 남았어요.
저기 뭐예요?
한 개.
그, 진힐라 가지고 다까지
한 개, 한 개, 한 개. 님 업적 깨야 되면 지금 한 개 맞아야 돼요. 제발, 빨리.
늦었어요?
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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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오케이.
풀었어요.
전보. <laughs> 아, 업적이 눈이 더 나갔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안 돼! 업적 날라갔어.
안 소리.
<laughs> Bind 싸배바지. 아, 씨. 까시요. 이거 나 빼기 올 듯? 나이스.
바로 bind.
구석봐, 구석봐. 바로 할게요.
네.
제가 할게요.
버브 썼어요. 네.
텔포 타고. Go. 아, 업적 이야기했어. 날라갔네. 아, 너무 아깝고.
조용히 있어야 된다.
<laughs> 아, 이거 좀 말해왔는데.
아, 제발. 풀게요, 한번.
네.
1825 왔으니까 다음 거 16, 164, 1645.
초록, 초록.
아, 새로 까왔네. 저 최대가 아니고 한 개 남았음. 5개 맞으시면 되는데 님들끼리 맞으셈. 고군. 아! 맞았다. <laughs> 살려주세요.
하나.
맞았어.
1, 1 있어요?
네, 1 써요. 제발.
살았어.
나이스. 이게 40초 남았거든요? 한 번 더 풀죠.
네.
나 빼고 좀 존버 타다가 3분만 돌리고 스위칭 준비합시다. 17분 5초에 풀기 시작할게요.
이거죠.
지금.
이게 맞아.
네, 맞아줍시다. 두 개. 수 나왔어요.
저 곧 프리드라서.
이거 한 개. 프리드만 제가 최대 맞을게요. 아니다, 3 있구나.
아니, 지금 프리드 아니라서.
아, 제가 올릴게요.
곧 프리드.
알았어.
올렸어요. 터졌어요. 다음 거.
프리드. 제가 풀게요. 저 프리드라서.
네.
오케이. 왼쪽.
빠르게 풀어주세요. 됐어. 존버. 이거 15초 남았어요.
바로 bind.
15초니까 이제 bind 안 돼요.
아, 15.
이거 좀 사리다가 프리님이 던질게요.
Bind 누가? 아, bind 없.
시작.
그러면 놀빵님이. 오케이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지금 유인 한번 하고 오른쪽 가죠. 세팅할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잘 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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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갑시다. 나이스. 딱 맞다.
나이스.
고.
Go.
아, 지금 고, 지금 고.
Nice, nice.
노스시? 이거 끝날 것 같은데?
Switching 할까요?
하는 게 맞.
내가 스위칭 안 하면은 진짜 무리가 갈 것 같다.
이거 리레 떴어요?
오케이. 스위칭 할게요.
네, 할게요.
빠져서 스위칭 할게요. 오케이.
아, 스무스하네.
전문가야지. 깔끔하네. 역시 족고수들. 하고 이제 한번 풀죠? 이거 유행 내가 먹어야겠다. 손드셈.
나 챙겨 놓았어.
그럼
아, 저도 먹어놨네. 저 완료?
오케이. 그러면 짤일 넣읍시다 이거. 저 하나 뺏겼긴 했는데 상관없어요.
완료.
오케이. 근데 피가 없는데 한번 풀어야겠는데? 풀가 없이 어차피 지금 3개 남았어요. 됐다, 됐다. 한 개.
일로 가.
한 개 남았어요. 잘 풀어야 돼요. 풀고 이번에 한 번 더 못 풀어요.
왼쪽 같은데?
한 번 더 못 풀어요 이거.
하나? 오케이. 풀게요.
오케이, 존버.
왼쪽.
좀 길어요 이번 거. 오케이, 블링크 한번 연습해봤는데 왼쪽 짱 날라갔고.
아, 블링크 푼다 이거죠? 오케이.
<laughs> 아, 이걸 들키네. 오케이.
너무 많이 맞다.
짤딜 하면서 25초 뒤에 bind 가능하거든요.
뭐라.
뒷가시.
뭐라?
님들 다 해도 있죠?
네.
오케이, 그럼 잡죠, 그러면 잡죠.
그냥 잡아도 돼요? 잡을 수 있어도 돼요?
잡죠, 잡죠.
잠깐만, 잡기 전에 잠깐만.
아, 잠깐만, 한 개인데?
네. 맞죠, 맞죠, 맞죠. 한번 풀고 잡죠.
네, 풀고 잡시다. 안전하게 합시다.
아, 잠깐만, 마지막에 너무 대충 했다. 씨.
1 조심.
아, 세 개 남았어요. 이거 프리님 하나 더.
오케이.
별빛님이나 프리님 중에 한 명.
사라져, 사라져.
다음 거, 다음 거.
자, 끌게요.
세상 가운데.
끌게요.
구석 갑시다. 구석 bind 합시다.
네. 파편 조심.
이거 제가 유인해야 됨.
잡아도 돼요. 킬 알렸는데 잡으면 돼요.
잡아야 돼.
그냥 놓고 해. 끝날 될것 같은데?
네, 그냥 저거, 네네.
그냥 제발로 잡으면
Go!
넣었어요, 넣었어요. 잡읍시다.
떴냐?
또 달려야지.
블링크. 아씨, 블링크.
와, 개빨라.
아, 나이스.
제가
야, 야, 나 장크 3개 먹었어. <laughs> 나이스. 아, 근데 진짜 빠른데? 저거 막 왼쪽 쓱 달려가는데, 우리.
내가 진짜
<laughs> 그거 막 뒤에서 날라와.
<laughs> 섀도우랑 가면 안 되겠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. 님들 디퍼 34퍼 개마리 박음. 나이스.
36에 아까 6조 빠졌으니까 42조, 15, 30.
몇 번을 안 해서.
뭐야?
30.7.
사실 저 안, 그냥.
<laughs>